얼마 전 알트레이어가 업비트의 신규 상장이 진행됐고 상장 당시 이와 같은 다소 실망스러운 상장빔이 나오면서 다소 실망하셨을 홀더분들 역시 많으셨을 텐데요. 이후 현재까지도 이처럼 가격이 계속 밀리기만 하면서 지금은 최초 업비트 상장가보다도 더 많이 가격이 밀리기까지 하면서 이를 보고 그에 대한 실망감 역시 더 커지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이 알트레이어 오히려 지금 수준까지 이렇게 가격이 밀리게 된 게 되려 저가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이고, 현재 이 저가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이고, 현재 업비트에서는 이와 같이 실망스러움을 느끼게 되는 차트의 형태를 띠고 있을지는 몰라도 이미 상장되어 있는 다른 거래소들을 보시면은 이 이상의 최바닥권은 없다라는 신호들이 현재 알트레이어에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느끼고 계셨을 실망감은 이제 거두셔도 되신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은데요. 대체 이 알트레이어에 어떤 신호들이 보여지고 있고 또 그 신호들로 인해 어떤 호재들이 또 예정되어 있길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지 지금부터 이번 영상을 통해 차근차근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당부드리고, 그럼 먼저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 말씀드리며 빠르게 바로 이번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트레이어, 지금 당장의 상황에서는 얼마 전 상장한 이 업비트에선 전체 거래 중 약 19%의 거래가 체결되고 있고, 이와 비슷한 수준으로 거래가 체결되고 있는 거래소가 약 16% 정도로 체결되고 있는 이 바이낸스인데, 이 두 곳의 가격 차이를 보시면은 현재 1원도 채 차이가 나지 않는 수준으로 이전까지 평균 10%가량의 김치 프리미엄이 반영됐던 것에 비해 현재는 이렇게 김프도 빠지면서 가격적인 키 맞추기도 거진 완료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업비트에서는 이처럼 이미 최초 상장가 이상으로 가격이 밀려버리기는 했지만, 알트레이어가 처음부터 상장해 있었던 바이낸스의 차트를 통해 보시면 이 최근 바닥 구간에서 형성되고 있는 거래량이 바로 작년 초쯤에 처음 바이낸스에 상장될 때 터졌던 거래량 이상으로 현 시점의 거래량이 함께 형성되어지고 있고, 이를 빗썸 기준으로 보면 빗썸 상장 때 터졌던 거래량보다는 현재 이번에 가격적 변동성이 가장 크게 나왔던 이 구간에서 훨씬 더 큰 거래량이 폭발해지고 있다는 걸 함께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사실 이런 거래량은 이 자체가 절대로 개인이 형성할 수 있는 수준의 거래량이 아닌데, 자, 그렇다라는 건 개인이 만든 게 아니라면은 역시 세력이 형성했다라고 밖에 할 수 없고, 또한 가격대도 보시면 빗썸에서는 이미 최초 상장가에서 한참 밀린 구간에서 바닥 구간에 있다라는 걸 함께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또 바이낸스 차트를 통해 다시 한번 보시면 최초 상장가 수준인 바닥권이라고 봐야 할 만큼의 현재 위치까지 이처럼 밀린 구간인데, 이걸 보면은 알트레이어 지금의 흐름은 이런 거래량 자체만으로 보더라도 개인보다는 세력에 의해서 현재 차트가 핸들링 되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상황인데요. 이에 대한 근거는 알트레이어 웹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 현재 알트레이어와 파트너십에 관계에 있는 관계도를 보더라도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다양한 투자사들이 있다라는 점만 봐도 그 세력들의 규모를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그 중에서도 이 USDC의 발행사라고 할 수 있는 서클의 공동 창립자도 화면상 같이 함께 확인이 되실 텐데요. 자, 일단 세계 2위에 해당하는 스테이블 코인인 이 USDC의 발행사 서클은 얼마 전 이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되면서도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기 때문에 아마 이 서클에 대해선 모르시는 분들은 별로 없으실 것 같긴 한데, 중요한 것은 이 알트레이어가 서클과 이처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알트레이어도 스테이블 코인인 USDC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점이고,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는 현재 미국 상원에서 미국 현지 시간으로 6월 17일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 대한 최종 표결을 앞두고 있는데, 그동안 묵혀왔던 이 법안이 이번에는 통과될 전망이 매우 큰 가능성으로 함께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세계 2위의 스테이블 코인인 이 USDC와 밀접한 연관이 있고, 가장 먼저 상장이 된 거래소에서부터 최근 바닥권에서의 흐름을 보이기 시작한 가운데 이전에 상장됐던 이 거래소별 상장 당시 터져진 거래량 대비 이처럼 그 이상의 거래량이 함께 터져주고 있고, 이후 상장된 빗썸에서는 역시 상장 당시 대비 월등히 많은 거래량이 함께 터져주고 있다는 점에서 조만간 이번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통과의 후광으로 당장은 아니더라도 조만간 이 법안 관련 파생된 추가적인 대형 호재로 인해 관련된 코인인 알트레이어의 시세 분출이 최소한 한 번은 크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상황이라는 걸 여러분들도 함께 직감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건데요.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아무래도 이처럼 공개된 영상을 통해서 확정적인 이 시세 분출에 대한 시점과 그에 따른 매매 타점에 대해 너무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만은 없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근거로 시세 분출에 대한 시점이 임박했다라는 것까지만 일단 언급드리고, 방금 말씀드린 정확한 시세 분출 시점과 그에 따라 여러분이 반드시 잡으셔야 되는 이 매매 타점에 대한 부분은 저희를 구독해주시는 분들을 대상으로만 현재 따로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린 이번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별도로 함께 공유드리려 하는데요. 때문에 아직 제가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린 이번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아직 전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완료 부탁드리고, 모두 완료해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010-2817-4980으로 이렇게 타이밍이라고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즉시 앞서 말씀드린 이번 알트레이어의 저점 매수 기회를 통해 이번 시세 분출을 시작할 시점과 그 과정에서 최저점과 최고점까지 전부 수익으로 챙겨가실 수 있는 매매 타점까지 가격 전략으로 간단하게 정리된 내용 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공유되실 거라는 말씀 끝으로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꼭 성공 투자하시고 지금까지 코인 분석가 K였습니다. 감사합니다.